아이나 시연아, 오늘 아빠 사월 십사일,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사일 목요일 이제 자정 지났어. 지금 십, 십오 일로 넘어갔어. 이제 금요일, 토요일 이제 휴가, 아 휴가가 아니고 연, 저기 주말인데 주말 지나고 이제 일요일 날 아빠가 알제로 넘어갈 거야. 알제로 넘어가서 그 고객사 사무실에 가서 또 일 좀 하다가 이제 피씨알 검사 받고 월요일 날 이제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갈 거야. 이제 일주일 뒤면 이제 집에서 볼 수 있겠네. 다행히도 이번에 이제 이 년 만에 바로 집으로 갈 수 있게 됐어. 그동안 이 년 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도착하더라도 항상 자가격리나 아니면 의무격리를 하러 바로 저 격리시설로 이동을 했었는데 이제는 격리시설 이동 안 해도 바로 이제 집으로 갈 수 있게 돼서 아빠가 이 년 만에 집으로 바로 가게 됐어. 빨리 가고 싶다. 집에 가서 아이니 시연이 빨리 보고 또 집에 가는 길에 아빠가 또 향기 좋은 꽃도 한 다발 사가지고 집에 엄마한테 꽃도 한 다발 선물도 해주고 싶고 그래. 아빠 오늘 이제 주말 이번이 마지막 주말인데 주말 지나기 전에 뭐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뭐 업무도 뭐 또 마감하고 오늘 또 저기 시장에 가서 고등어 세 마리 사와가지고 고등어 손질해서 내장 빼고 그 다음 토막 내가지고 그 다음에 저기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고등어로 한 마리씩 꺼내가지고 이제 구워서 그 바게트에 야채랑 이렇게 넣고 양파 뭐 고추 이렇게 넣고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었어. 고등어도 우리나라 고등어처럼 맛, 맛이 좋아. 맛이 좋은데 여기는 조금 아직 우리나라처럼 통통하고 이렇게 빵이 좋은 이제 몸집이 좋은 생선이 많지가 않아. 생각보다 여기 동네에 알- 여기 지중해는 고기 종류도 그렇게 많지 않고 고기의 이런 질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. 고기 저기 아프리카 국가들 중에서도 저쪽 대서양 쪽에 붙어 있는 서아프리카 국가들이 대서양에서 어업이 잘 된다 그러고 여기 북아프리카 지역의 나라들은 바다를 가지고 있긴 한데 지중해 쪽에는 고기가 안 잡혀서 매번 시장에 내려가도 사, 사실 먹을 수- 뭐 살만한 고기가 별로 없어.
어쨌든 뭐 오랜만에 또 고등어가 나왔길래 아빠 고등어로 샌드위치도 만들어서 먹고 했어. 아이니 시연이는 오늘 엄마 엄마랑 통화했는데 아이니가 영어 학원에서 그 영어 영어 시험 또 다 맞았다 그러고 학교에서 또 중간 그 수학 평가 수학 시험도 다 맞았다 그래서 아빠 기분이 좋았어. 이제 다음 주에 아빠 저기 한국 들어가면 아이니 시연이랑 같이 에버랜드 가려고 아빠가 에버랜드 거기 호- 홈브릿지 그 숙소도 에버랜드 안에 있는 숙소도 예약해놓고 그 종일권도 네 장 다 끊어놨거든. 에버랜드 가서 하- 아이니 시연이 뭐 동물원도 구경하고 놀이기구도 타고 밤 밤에 이제 그 퍼레이드 같은 것도 구경하고 그 다음날 거기 숙소에서 자, 아, 그날 숙소에서 자고 다음날 올라오면서 서울에 올라오면서 우리 같이 저기 어디야 저기 민속촌 민속촌 가가지고 또 재밌는 구경도 하고 오자. 아빠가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한다고 사실 뭐 아이니 시연이랑 시간 보내지 많이 보내지도 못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자가격리가 없어졌으니까 집에 바로 가가지고 이제 아이니 시연이하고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. 아, 기대되고 설레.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다. 아빠도 여기서 <clears throat> 한 또 한 사 개월 있었더니 너무 아이니 시연이 보고 싶고 그래. 엄마도 보고 싶고. 아빠 금방 갈 테니까 어 이제 며칠만 좀 더 기다렸다가 한국에서 만나자. 아, 그럼 또 메시지 남길게. 빠이빠이. 안녕.